안녕하세요. 성가정 노인종합복지관 생활지원사 정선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물고기 접기를 시작해 볼 거예요. 제가 천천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 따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먼저 자기가 원하는 색상을 준비하셔서 네모로 한번 접어보세요. 자, 그런 다음에 반대편도 네모로 접어서 선을 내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다시 펴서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삼각접기라 그러기도 해요. 자, 삼각접기를 해서 대각선 모양으로 표시가 나게 또 반대편도 똑같이 삼각접기를 해봅니다. 자, 그러면은 물고기는 삼각주머니 접기를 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삼각접기에서, 세모 접기에서 먼저 시작할 거예요. 여기 가운데 줄에 있는 것에 맞춰서 반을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뒤집어서 반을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세모 모양이 이제 네모 모양으로 바뀌었어요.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여기 가운데 손가락을 넣어주면 세모로 변신할 거예요. 짠! 이렇게 변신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변신을 한 다음에 여기 가운데 선에 맞춰서 조금만 옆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불을 덮듯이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그러면 전부 다 완성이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물고기를 만들었으면 풀칠을 해서 여기다가 붙여주세요. 자, 그러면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이런 모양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런 형태가 되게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똑같은 모양으로 다시 한번 접어 볼까요? 자, 이번에도 자기가 원하는 색상을 하나 골라주세요. 저는 파랑색을 고를 거예요. 자, 파랑색을 골라서 아까처럼 똑같이 자, 네모를 한번 더 접어주세요. 자, 반대편도 네모를 접어주세요. 자, 이 모양은 직사각형이라 그러죠? 직사각형으로 접었어요. 자, 그런 다음에 다시 삼각접기를 합니다. 삼각접기를 해서 자, 반대편도 또 삼각접기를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이제 삼각주머니 접기를 시작할 건데요. 자, 이 모양에서 자, 세모에서 자, 가운데 선에 맞춰서 위로 올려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뒤집어 주세요.
그러면 세모에서 네모로 바뀌었어요. 자, 이번에는 다시 세모로 바꿀 거예요. 자, 그러려면 여기 가운데 손을 넣어서 짠 옆으로 펴주시면 세모가 됐어요. 자, 이 세모 모양에서 이번에도 똑같이 아까처럼 옆으로 조금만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다시 이불을 덮듯이 얘를 덮어주세요. 자, 그러면 물고기가 두 마리가 완성이 됐어요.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면 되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우리가 선생님이 여기 다시 이렇게 물고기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기서는 조금 변형이 있어요. 자, 어떤 모양으로 변할지는 한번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옆에서 조금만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주면, 옆으로 만들어주면, 뒤집어서 뒤로 조금만 붙여주면, 자, 이런 모양이래요. 아까에서 조금만 이렇게 접었을 뿐인데 모양이 조금씩 달라졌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자, 우리가 오늘 바닷속 풍경을 만들 거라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이 바닷속에는 여러 가지 소라라든지 아니면은 산호초, 그리고 돌이라든지 미역 같은 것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선 물고기 눈부터 먼저 붙여볼게요. 여기 스티커를 이용해서 물고기 눈을 붙여줍니다. 자, 저는 하트를 붙이겠어요. 자, 반대편도 하트를 붙일게요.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조그마한 종이를 만드는 게 있어요. 이거는 색종이에 네 등분을 한 다음에 이렇게 네 쪽으로 자르면, 네 부분으로 자르면 이렇게 조그만 7.5cm 종이가 나와요. 자, 그러면 그 종이를 가지고 조그만 애기 물고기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해서 엄마 뒤를 따라가는 그런 물고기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바닷속 풍경을 표현해 볼 건데요. 자, 이렇게 초록색 종이가 있으면 네 등분을 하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미역 줄기가 보면 꾸불꾸불 하잖아요. 그래서 가위를 이용해서 한번 잘라보세요. 이렇게 해서 꾸불꾸불하게, 꾸불꾸불한 느낌으로 이렇게 잘라보세요.
반대편도 이렇게요. 자, 이렇게 미역을 표현했어요. 자, 이렇게 하니까 정말 바닷속에 올라온 것 같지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길이를 조금 조절해서 이렇게 해서 붙여볼게요. 자, 이쪽 한쪽만 있으면 허전하니까 전체적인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 이쪽에도 이렇게 살짝만 조금만 붙일게요. 또 다른 방법으로 생각해보고 또 만들어서 붙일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가위로 자르기도 하고 또 어떤 거는 돌 같은 표현을 하려면은 이렇게 종이를 가지고 구기세요. 자, 종이를 구겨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또 다른 느낌이 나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다 됐네요. 자, 여기서 더 표현하자면 이렇게 스티커를 이용해서 물방울 무늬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이렇게 물방울 모양도 이렇게 물이 올라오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자, 여기 친구들 여기도 눈이 없으니까 눈이 좀 밝지가 않으니까 여기도 이렇게 해서 눈을 그리기도 해요. 이렇게 표현해주면 예쁜 바닷속 풍경이 완성이 됐어요. 또 어르신들이 그림을 그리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그림을 그려도 돼요. 어때, 쉽게 따라할 수 있으시겠지요? 자, 오늘은 여기 물고기 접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어르신들 아주 쉽게 할 수 있으시겠지요? 자, 바닷속 풍경을 생각하면서 시원한 여름을 기대하시고 어르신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